당신은 우리 조직 하나 없앤다고 당신의 운명이 바뀔 것 같나?
곧 되질 갓나가. 맞는 말에 답이나 하라. 다른 조직원들은 어딨니?
당신을 죽이러 갔지. 오래 걸려도 꼭 갈 거야, 그들이.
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내가 조금 늦었어. 늦었지만 왔어. 당신을 죽이러.
당신을 죽이러 갔지. 오래 걸려도 꼭 갈 거야, 그들이.
그녀 말이 그깟 내 재수가 없구나, 야. 어쩌지 말라. 내 하나 죽인다고 다 넘어간 조선이 구해지니?
적어도 하루는 늦출 수 있지. 그 하루에 하루를 보태는 것이다.
개소리 하지 말라.